이었습니다.
주님부담이었고요.
네.
두 분 진짜 6년 후에 아름다운 그런 결혼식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고요.
아니 근데 예, 진짜 6년 후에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?
예, 6년 후에. 네.
만약에 뭐 오래
그럼 6년 후에 저희 공연 또 오세요. 네. 그러면은
이거 6년 후?
<laughs> 6년 후. 두 분 이렇게 하니까 진짜 6이 되네요.
6년 후 6년 후면은
3하고 3 되니까. 오. 네. 4년 후? 이게 뭐야?
40.
아니 이분들은 나이가 그래도 29밖에 안 되니까.
네.
네. 아, 우리가 40 넘잖아. <gasps>
그죠, 그죠.
괜찮아요? 네. 그때까지는 좀 보톡스 많이 받을게요. 주름 하나도 없어요. 네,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저희 때문에 이렇게 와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. 바로 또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Missing You. 오늘은 또 역시 얼만큼 우리 노래 잘 아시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알겠죠?